저희가 수입해오는 노란 망고는 달콤하고 부드러운 게 특징이라고 하면 이 애플망고는 새콤달콤함과 특유의 향이 있습니다. 한번 까면 멈출 수 없기 때문에 금방 그 자리에서도 한 박스를 먹어버릴 만큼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택배로 받은 애플망고 언제 먹어야 제일 달까요? 검은 반점은 괜찮을까요? 왜 이렇게 비쌀까요? 국내산과 수입산은 또 뭐가 다를까까지 지금 애플망고 농장에서 그 정답을 확인합니다. 애플망고 어떻게 고르면 실패 없을까요?
시중에서 애플망고를 고르실 때에는 아마 농장마다 저희와 똑같이 완숙가로 판매가 이루어질 텐데요. 망고는 너무 과숙이 되게 되면 말랑말랑해지는 상태가 되게 되면 섬유질이 조금 더 도드라져서 먹는데 불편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특유의 향이 사라지기 때문에 홍시 맛이 난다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부드러운 맛 과 단맛만 나기 때문에 애플망고의 향을 즐기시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과육이 단단한 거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향을 맡았을 때 향이 진하게 나는지, 그리고 그 향에서 달콤한 향과 그 다음에 애플망고 특유의 향이 같이 존재하는데 그 달콤한 향이 느껴지고 단단하고 겉면이 붉은 거를 고르시면 실패 없는 망고를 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단단한 거를 더 선호하는 편인데 조금 말랑말랑해서 과즙이 극대화됐을 때 드시는 거를 더 좋아하시는 고객님도 계세요. 요거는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취향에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대표님이 추천하시는 애플망고 먹는 방법은요?
손님이 오셔가지고 예쁘게 먹을 때에는 씨 주변으로 해서 절반을 자르고 벌집 모양을 내서 뒤집어서 많이 드실 텐데요. 모양은 너무 예쁘지만 먹을 때에는 이렇게 입에 다 묻히고 <laughs> 먹어야 되는 상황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저희는 그렇게 먹지는 않고요. 이 망고는 여기 꼭지를 기준으로 해서 한 1cm 정도 사이에 씨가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를 피해서 단면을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자르시면 입에 묻지도 않고 그리고 칼로 껍질을 벗기실 때에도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보관은 어떻게 하는 게 맞나요?
집에서 망고 보관은 박스채로 실온에 한 반나절 정도 두셨다가 한 알씩 랩으로 싸서 냉장 보관을 하시면 더욱더 오래 맛과 향을 그대로 유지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국내산에서는 크게 그렇게 후숙을 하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 박스채 동봉해서 반나절에서 하루 정도 두시는 게 가장 좋고요. 만약에 수입산 망고를 구입을 하셨는데 너무 초록색, 녹색이다, 그리고 너무 딱딱하다, 그럴 경우에는 하나씩 신문지에 싸가지고 실온에 하루에서 하루 반나절 정도 두시고 그 다음에 열어봤을 때에 노란색과 빨간색이 잘 올라오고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계속 녹색이다 그러면은 하루 정도 더 두시면 됩니다.
가끔 검은 반점이 생기던데 그건 왜 생기는 건가요?
바나나를 예로 들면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숙성되는 과정에서 당이 올라오기 때문에 슈가스팟이라고 표현들 많이 하시는데 당도가 충분히 많이 올라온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슈가스팟이 올라왔을 때에는 가급적이면은 그날에 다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애플망고 왜 비싼가요?
애플망고가 국내에서 재배되는 그 환경 때문에 아무래도 비싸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묘목을 구입을 할 때에도 묘목 한 주당 가격이 55,000원에서 60,000원 정도 사이입니다. 그래서 묘목의 단가도 워낙 높기도 하고 하우스 시설을 구축을 하는 데에 600평 기준으로 3억에서 4억 정도가 소요되고 아열대 작물이기 때문에 겨울철에도 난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 24도 이상의 난방을 유지를 하려고 하면 경영비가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단가가 올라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수입산 망고가 많은데 국내산과 뭐가 다를까요?
지금 수입산 망고가 워낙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직도 수입산 망고가 차지하는 비율이 한 70% 정도, 그리고 국내산 망고가 소비되는 게 30% 정도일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은 점점 더 국내산 망고가 점유율이 높아질 걸로 생각이 돼요. 왜냐하면 국내산 망고를 드신 분은 수입산 망고를 드실 수가 없어요. <laughs> 선물이 들어온다고 해도 아, 이거는 진짜 못 먹겠다 하고 방치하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국내산 망고를 한 번씩 접해보셨던 분들은 수입산을 안 드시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점유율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국내산 망고의 경쟁력은 어디에 있다고 보세요?
국산 망고는 나무에서 충분히 익혀서 수확을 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최고 맛있는 맛의 정점에 있을 때에 소비자한테 발송이 되거든요. 그래서 후숙할 필요 없이 바로 그 맛과 향을 즐길 수 있는 부분이 최고 강점이고 그 부분 때문에 이제 국산 망고를 많이 드시는 것 같아요.
소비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건 뭔가요?
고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은 제가 망고를 받았는데 언제 먹어야 되나요? <laughs> 숙성을 해야 되나요? 이 부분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저희 망고는 제가 가장 맛있을 때에 발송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바로 드셔도 됩니다.
소비자들이 찾는 이유는 뭐라고 보세요?
애플망고는 항염 작용도 있고 그리고 눈에도 좋고 항염 작용이 있기 때문에 당 조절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특히 좋아요.
그리고 이걸 먹음으로써 피부도 좋아집니다.
숙성 상태는 어떻게 보면 알 수 있을까요?
현재 이 망고 상태에서 숙성되는 정도를 구분을 하려고 하면 여기 꼬리가 지금 현재는 녹색인데 숙성이 진행이 되면 꼬리 밑이 노란색으로 바뀌면서 물결처럼 이렇게 타고 올라오게 되고 이 붉은빛이 도는 부분이 빨간색으로 변하게 되면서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숙성이 됩니다. 이거는 지금 숙성이 돼서 떨어지기 일보 직전의 열매인데요. 제가 손만 대도 아마 떨어질 거예요. 손으로 치면 망고가 똑 떨어질 거예요, 아마.
택배로 받으면 언제 먹어야 하나요?
지금같이 폭염이 계속되는 날씨에는 완숙가로 배송을 해드리면 아무래도 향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한 75%에서 80%의 숙성도에서 택배를 발송을 하는데요. 받으셨다가 드시기 두세 시간 전에 냉장고에 잠깐 넣어두시고 약간 찬 상태를 유지한 정도로 드시면 좋고요. 너무 냉장고에 오래 넣어두셔도 향이 날아가고 그다음에 냉장고 안에서도 숙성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빨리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망고 알레르기 걱정하는 분들 많은데요. 미리 확인할 방법이 있을까요?
주의할 점이 있다면 망고를 드시기 전에 이제 입술 주변이나 이렇게 손등 같은 데에 과즙을 조금 짜서 여기 부위가 간지럽거나 따끔따끔한지 여부를 체크를 해주시고 드시면 되는데, 특히 돌 전에 아이들은 저는 섭취하는 거를 좀 권장하지 않고요. 돌 이후 아이들에게 주시되 제가 말씀드렸던 거와 같이 테스트를 조금 해보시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농장 얘기로 가보겠습니다. 대표님 농장 소개 부탁드립니다. 언제 귀농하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망뜨 진도의 대표 신혜민입니다. 애플망고를 재배하고 있는 농장이고요. 진도에서 처음으로 애플망고를 재배한 농가예요. 17년도 9월에 귀농해서 18년도부터 시작을 했고요. 올해 7년 차입니다. 어윈이라는 품종을 재배를 하고 있고요. 다른 품종 한 두세 가지 정도 더 가지고 있습니다. 1200평에서 1750주의 나무를 가지고 있고 저희는 계획 밀식형 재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귀농할 당시에 작물을 두 가지 정도 놓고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한 가지는 딸기였고 또 한 가지는 애플망고였어요. 근데 그때 이제 고민을 하던 시기에 제주도에서 재배하고 있는 애플망고가 육지에서도 얼마든지 재배가 가능하고 키로당 단가가 상당히 높아서 고부가 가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기사를 접해서 과감하게 애플망고를 시작하게 됐는데, 저희가 농사 경험이 없고 잘 몰랐기에 정말 과감하게 선택을 했던 작물인 것 같아요. 7년 동안의 우여곡절이 정말 많았지만 지금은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힘들었던 기억이 있다면요?
진짜 많았는데 그중에 이제 큰 이슈라고 하면 저랑 신랑이랑 둘 다 농사 경험이 전무했고 하우스 농사라는 거를 정말 처음 하는 때였어요. 그래서 그 첫 해에 태풍이 온다고 해가지고 혹시라도 이 하우스가 <laughs> 날아갈까 봐 줄로 꽁꽁 동여 매놨는데 그 다음날 갑자기 해가 뜨게 된 거예요. 일기예보상에서는 분명히 한 3, 4일 정도 흐리고 비가 온다고 했는데 예보와는 정말 다르게 화창하고 아주 뜨거운 해가 내리쬐는 그런 날이 됐어요. 근데 불가피하게 그때 저희가 진도에 있었던 게 아니고 좀 서울에 일을 보러 가가지고 다시 농장에 돌아왔을 때에는 여기 안에 있는 나무들이 다 갈색깔로 변해서 고사한 상태가 됐던 적이 있어요. 귀농해서 6개월도 채 안 됐는데 그런 일이 벌어져가지고 지자체 관계자분들이 다 오셔서 이제 시찰하시고, 그리고 저희도 묘목을 구매한 곳에다가 이제 나무 상태를 보여드리고 이 나무를 계속 키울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문을 구했는데 나무가 이미 고사해버렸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나무들을 포기를 하고 새로 심어야 될지 선택의 기로에 있었는데 저희는 나무를 포기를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이제 국내에서는 답을 못 찾았고요. SNS를 통해 가지고 그 인도 쪽에도 망고를 많이 키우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이렇게 어떻게 농업 박사님이랑 연결이 돼서 밤낮 없이 소통을 해가지고 나무를 다시 살리게 됐어요. 지금 그 나무가 여기 제 뒤에 보이는 이 나무들이에요. 뿌리가 그냥 이렇게 쑥 뽑힐 정도였으니까요. 그 나무를 다시 이렇게 튼튼하게 살려서 열매를 맺은 농가는 한 곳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최초일 거예요.
와, 열정이 대단하시네요. 애플망고 선택, 지금 돌아보면 후회 없으세요?
애플망고 농사를 하면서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하는 게 시간적 여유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1200평에 1750주라는 많은 그 나무를 농사를 짓고 있지만 과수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손이 간다거나 아니면 주말도 없이 손이 간다거나 그런 부분들이 조금 다른 타 농사에 비해서 적어요. 그래서 이 나무가 너무 매력적이고, 회사 다녔던 것처럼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일을 하고 토요일, 일요일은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만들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작물 선택이 잘 됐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잘 지켜졌고 워라밸이 잘 지켜졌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영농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확기에도 주말에 쉰다고요?
수확기에는 변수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토요일하고 일요일 그때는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는 주말을 반납하고 일을 해야죠.
망고나무 수령은 지금 어느 정도예요?
저희가 구매한 게 묘목 2년생을 가지고 와서 7년째 재배하고 있으니까 한 8년생에서 9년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때의 수령에서 가장 품질이 좋고 그 다음에 양도 많이 나오는 때입니다. 평균적으로는 3톤에서 4톤 정도고요. 매년 이제 수확량은 1.2배에서 1.5배 정도 증가한다고 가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6톤 정도 수확할 예정입니다.
나무 수명은 보통 얼마나 보세요?
수명은 지금 말씀드리기가 그런 게 화분 재배 역사가 짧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20년 정도는 끄떡없이 수확을 할 수 있겠다라고 보는데, 아무래도 나무를 작게 가둬서 키우는 거기 때문에 이 나무가 얼마나 버텨줄지는 그 농부의 기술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농지는 어떻게 마련하셨어요?
네, 저희 농장에서 바라보는 앞에 들판인데요. 너무 view가 좋지 않나요? <laughs> 네, 저희가 회사 다니면서 주말마다 서울과 진도를 한 3달 정도 오가면서 이 부지를 직접 다니고 구입을 했습니다.
혹시 귀농 텃세를 겪으신 적은 없나요?
저희는 귀농 텃세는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작물이 저희만 재배하고 있는 작물이기 때문에 응원을 많이 해주셨고 텃세는 경험해보지 못했습니다. 저희가 특별히 잘하는 거는 사실 없고요. 저희가 한 거는 정말 웃으면서 인사드리고, 그리고 일하시는 할머니들께서 물을 잘 못 챙겨가지고 오실 때에 물 한 잔씩 대접해드리고, 그거 말고는 사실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핸드폰, 특히 핸드폰이 기계를 잘 못 만지셔가지고 안 될 때 이제 저희 한 번씩 찾아오시는데, 그럴 때 이제 자녀들 대신해서 핸드폰 기계 만져드리고, 그런 거 외에는 저희는 딱히 한 거는 없습니다. 볼 때마다 항상 돈 많이 벌어라, 대박 나라, 올해는 어떠냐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거에도 저희는 힘이 나니까요. 너무 잘해주세요.
없었던 이유는 뭐였을까요?
저는 귀농 텃세가 없어졌다고는 생각은 하지 않아요. 왜냐면 만약 저희가 진도에서 많이 재배를 하고 있는 대파나 구기자, 배추 이런 것들을 재배를 했다면 어느 정도의 텃세를 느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작물이 생소한 작물이다 보니까, 그리고 또 어린 친구들이 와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까 응원을 더 많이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경쟁 작물을 피해가는 것도 팁일 수 있죠.
마지막으로 대표님 향후 꿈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직 그 망고의 재배법이 표준화되지 않았고, 망고를 시작하려고 하더라도 하우스는 어떻게 지어야 되고, 나무는 어떻게 키워야 되고, 적기에 들어가는 영양제나 비료가 무엇인지, 이런 부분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 망고 재배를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우스 부지 선정부터 그 다음에 하우스 설계 시공, 그 다음에 나무가 몇 주 들어가야 되는지, 그 다음에 뭐 하우스 폭 간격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비료는 언제 시비해야 되고 살충 방제는 언제 해야 되는지, 이런 매뉴얼을 저희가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전반적인 부분을 다 컨설팅 할 수 있는 농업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